어, 마누라 기다리다가 잠시 댄스 타임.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. 저 열심히 우리 마, 우리 마나님은 저기서 또 저 저 저 저 아, 발정자 이제 다섯 바퀴 돌았네요. 다섯 바퀴.
스무 바퀴입니다. 스무 바퀴.
예, 스물 바퀴. 이, 이, 이. 여기는 저희 아파트 앞에 <laughs> 초등학교 운동장입니다. 요즘에 어, 경비 아저씨도 없는가 봐요. 어, 아파트에. 오, 아유, 막 음악만 있으면 제가 댄스도 한 곡 칠 건데. 랄랄랄랄랄랄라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<laughs> 재밌네요. 어, 아내 따라 돌다가, 아유, 저도 본의 아니게 다섯 바퀴를 돌아가지고, 아이, 그래도 날씬한데 더 날씬해지겠습니다. <laughs> 한 번 더 볼까, 여기. 오. 응. 어, 진짜 발을 정자 됐네요. 발을 정자. 아이고, 집사람은 또 열다섯 바퀴 더 돈다 그러니까. 오늘도 봉다리 마누라 <laughs> 껌딱지 됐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